저요. 여기 이분 누구래요?
김진택.
6.25 때 보면 저 북한 탔다면서 어떻게 했어요, 아버지가?
에?
강원도 대장 맞죠?
맞아.
여기서 보내.
어.
태희 아버지 살아있어, 대구리에.
에?
김태희 대구리에 살아있고, 라태째는 맨날 술 먹다 죽었어.
어. 술로.
예, 술로 갔어.
에.
이제 두 분 살아계시네.
에.
올해 연세 때 되셨어요.
나 80세.
맞네.
소띠. 37년생.
아주 보면
나 이거 주민등록 가짜야, 이거. 이름도 가짜고.
아버지 주민도 4개 있어.
이거 가짜라고, 이거.
주민도 4개, 아버지 주민도 4개.
지금
어?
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제가요, 67년생이요.
네.
아버지는?
어?
아버지는?
아버지는 뭐 33년생 됐고 32년생 됐고 뭐
아니, 원, 저기가.
그럼 늦게 보셨네.
원 그거는 제가 볼 때 30년생인데 주민등록을 다 짜통으로 만들었어.
어. 어.
그렇다 그러더라. 우리는 10살이나 줄어져 있죠.
우리는 군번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.
10살 줄여놨어요? 원래 그랬대. 원래 정보원들은 호적을 뒤죽박죽 해가지고 신분증이 한두 개 있는 게 아니래. 4개, 5개 기본이래. 야, 여기서 보네, 오늘. 안 펼치려다가 펼쳤는데.
아니, 딱 사진을 보니까, 먼 데서 보니까 예사 사진이 아니더라고. 쫓아왔지.
어디 가셨나 했어.
다 찍었어, 대충? 이 양반 찍어, 이 양반.
네.
이 양반 찍으라고.
아, 찍었어, 찍었어.
어.
여기 아버지 김진택 맞죠?
맞아.
박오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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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어. 보수이. 어.
어. 58년도에 6.25 끝나고도 보면 북한 왔다 가가지고 보면 연천에서 보면 회식인지 어디서 회식인지 아버지는 뭐 동서남북 없다 하더라고.
아유, 동해에서부터 임진강 하류까지야, 우리가. 활동 무대가.
동해에서 임진강 하류까지.
아.
아, 이게 보면 아버지 김진택, 어?
어.
택차이 아저씨, 어, 라택차이,
이게 전부 선배들이야, 여기는. 아, 이 양반 아주 날쌔다고.
그 김진갑이,
진각씨가 엄청 날쌔어.
김진갑이
근데 이 중에서 이 양반이, 에? 총 관리를 했다고.
총대장이라더라고.
총대장이야.
강원도 대장이 김진택 맞죠?
예. 어, 맞아.
아버지 밑에 보면 200명이 넘었다더라고.
200명이 뭐야?
몇 명 됐어요?
그때 당시에 370명 중에서 아버지가 3분의 2를 관리했으니까 얼마야?
180.
180이야? 180명 관리했어. 예.
180명 관리했어요. 그러니까 200명 맞네.
그 나머지는 신대장이라고 그 사람이 했고, 신대장이.
예. 그래 200명 맞네.
그 바로 위에 선배고, 그 밑에 내가 후배야.
아버지 얘기가 맞네. 200명 정도 관리. 예.
내가 2기야. 창설 2기.
그러니까 보면 암살 쪽하고 아버지는 보면 총대장이고,
암살쪽 우리 대장이었어. 이 양반 지시를 받고 갔다고.
아버지 지시를 받고
암살하러 갔다고.
암살을 갔다고.
그래.
야,
박동규 찾아봐. 가서. 내 사진이 혹시 집안에 있는가 보라고.
한번 찾아볼게요.
아, 찾아봐.
예.
그때 나이가 딱 요런 타입이었어, 내가. 얼굴이.
예.
예?
알겠습니다.
그 사진을 갖고 올 걸 그랬네.